안녕하세요. 예술앤 잡담의 목명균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김세형입니다.
오늘은 테오도르 제리코의 작품을 다룰 거예요. 제목은 메두사호의 뗏목. 그림 어떠세요?
예, 굉장히 옛날 그림 같아요. 이렇게.
옛날 그림이지.
예, 그리고 여기 이제 그림 보시면 알겠지만 색감이 너무 어두운 색, 약간 좀 우울한 색을 사용해가지고 그런지, 물론 뭐 그림에서 표현하는 그런 것들도, 표현되어 있는 그런 모습들도 굉장히 조금 마음 아픈 그런 그림인데, 또 거기다가 또 색감도 그런 색으로 이렇게 설정을 해서 그런지 예, 더 이렇게 좀 비극 같은 그림이네요.
자연의 재해 이런 거를 표현하기에 딱 적합한 색채 같아요.
예,
메두사호는 그리스 신화에 메두사가 나오잖아요.
예,
마녀가. 그래서 이게 신화의 내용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프랑스에서 실제로 있었던 사건을 제리코가 이제 일간지를 보고 그린 거예요. 프랑스 온 나라를 충격에 빠뜨렸던 사건이죠.
예, 예, 저도 뭐 사전에 조금 그 정보를 입수를 해가지고 봐가지고 알지만은 그 물론 뭐 이게 뭐 100년도 200년 가까이 됐죠? 전에 일이기도 하니까 전혀 몰랐었던 그런 내용인데 이제 또 이 그림에 대해서 사전에 조금 알아보니까 아, 이런 이런 내용이었구나. 그리고 이 정도 사건이었으면 정말 큰 파장이었겠다, 그 당시에도.
우리나라 세월호랑 조금 비슷하다고도 할 수 있죠.
예, 예. 갑자기 든 생각이 지금이야 인터넷의 발달로 인해서 꼭 인터넷뿐만이 아니라 뭐 신문도 그렇고 방송도 그렇고 그런 좀 매체를 통해서 접하게 되지만은 그 200년 전에는 그런 큰 사건이 있었다고 해도 그게 어떻게 파급력이 그렇게 있었을까요? 뭐 그 당시에도 뭐 신문이 있었다고 해도 신문을 보는 사람들도 뭐 상류층의 사람들 뿐이지 않았을까?
근데 소문은 다 퍼지니까 온 국민이 충격에 빠졌다고 하던데.
예. 아, 예.
그리고 내용 자체가 이게 프랑스의 군함, 메두사호가 군함이에요. 그래서 이제 군인이랑 군인들의 가족들, 또 이민자들, 이렇게 아프리카 세네갈로 가는 배였는데 그쪽으로 이제 이민 가는 사람들이 타고 있었죠. 근데 이게 이제 아프리카 서해안 거기서 좌초가 돼요.
큰 사고가 아니었대요.
예, 예.
큰 사고가 아니었는데 이제 함장이 경험이 한 번도 없던 사람이었다고 하더라고요.
예, 뭐 낙하산 인사처럼 이렇게
그러니까 뭐 어딜 가나 어느 시대이거나 다 그런가 봐요. 그 정부에 맞는 그런 인사발령? 그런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경험이 너무 없고 판단이 또 잘못되기도 했고, 그래서 이제 배를 버리는 지경까지 이르렀죠.
예, 뭐 예, 판단력도 부족하고 사람 자체가 여기 있는 이 그림의 그 시기에 일어났던 일에 대한 그런 내용을 보니까 사람이 나쁜 사람이더라고요.
나쁘지.
예, 이렇게 자기가 먼저 물론 자기 목숨 누구나 다 중요하겠지만은 자기가 먼저 탈출을 하고 다른 사람들을 구해주겠다고 해놓고 그 줄을 끊었다고 하잖아요.
응, 응. 그러니까
방해가 되니까.
이 200명 이상이 탄 배였는데 구명보트가 몇 척밖에 안 됐었어요.
예.
그러니까 신분이 높은 사람들, 그 사람의 가족들이 먼저 타고요. 하사관, 이제 군함이니까 하사관이랑 이민 가는 민간인들, 요런 사람들은 버려진 거지.
예.
그리고 이제 함장이 좀 전에 선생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데려가겠다고 해서 이제 줄을 연결해서 아, 그 줄이
그 구명보트가 6대가 있었다고 하는데 뭐 한 대가 얼마나 큰지 모르겠지만 뭐 한 10명? 많아봤자 한 20명 타지 않았겠어요?
20명이나?
예, 한 10명 타겠죠?
몇 명,
예. 그래도 아마 150명 정도가 못 탔다고 그래가지고 거기서 이제 자재를 이용해서 뗏목을 만들어가지고 예,
버려지는 그 부서지고 있는 배를 이용해서 뗏목을 만들었죠.
예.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림에서는 작게 나왔는데 예, 예,
157명이 그 뗏목에.
예.
응,
그러면 이게 굉장히 그 말이 뗏목이지 무슨 뭐 한 40평, 50평
응.
집 크기로 따지면은 그 정도 이상은 되지 않았을까.
그러, 어, 근데 157명이 되게 약한 그냥 나무 판자 수준의 그런 데 이제 타고 있었던 거지.
예, 예, 예.
그거를 함장이 이제 끌어주겠다 해서 이제 줄을 연결을 했는데,
구명보트에서 뗏목으로 연결을 하고,
연결을 하고는 바로 이제 끊고 도망갔죠.
예, 예.
어,
참 대단한 사람이네요, 그 함장.
비슷하다니까, 지금 우리나라랑.
예,
근데 이제 더 끔찍한 일들이, 아, 물론 이제 우리도 마음 아픈 이야기지만, 이제 여기서 살아야 되니까 이미 이제 뗏목 위에 사람들이 살아서 버텨야 되잖아.
예, 예,
근데 구조선이 언제 올지를 모르잖아요. 기약이 없이 있다 보니까 서로 죽이고 살아야 되니까.
예, 음, 예,
그 인육을 먹고.
자살도 하고 막 미친 거지. 사람들이 막 희망이 없으니까.
예. 굉장히 무서웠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 그림에 그게 그대로 나타나요. 13일 뒤에 구조선이 오는데
예,
그때 살아남아있는 사람들이 15명이었거든요. 생존자가. 이 제리코의 그림에는 20명이에요. 그러니까 뗏목은 작게 그리고 사람들은 좀 더 많이 그려서 처참함을 좀 극대화시키려고 한 것 같아요.
예,
여기 보면 살아있는 사람 외에도 이미 죽은 시체가 있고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거의 포기하다시피 그냥 힘없이 앉아있는 노인도 있고 바다로 막 쓸려 내려가는
예, 예.
그 상황의 시체도 있고 그 밖에 사람들이 이제 막 이제 구조선 보고 환호하고 이제 막 손 흔들고 그러고 있죠.
어, 예. 그러니까 이걸 좀 미술이라는 걸로 그 사건 말고 이 미술만으로 미술가의 표현 방식이라는 거에 좀 주목해서 봤을 때 그림 한 장에 그 13일에 대한 이야기를 그림 하나에다가 집어넣으려고 하니까 예, 물론 뭐 이렇게 좀 그런 게 이제 조금 그 사실과는 다르게 표현이 될 수도 있지만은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뭐 죽어가는 사람도 있고 죽어 있는 사람도 있고.
이 그림이 우리가 실제 상황을 보지는 못했지만 정말 처참한 그런 광경을 한 화면에 다 보여주고 있거든요. 이게 왜 이렇게 사실적이냐면 제리코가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그 영안실 이런 데 가서 시체를 탐구하고 병원에서 조금 미안하긴 하지 않았을까?
예,
환자들이나 환자 가족들한테 죽어가는 사람들을 좀 연구, 관찰하고 그리고 뭐 미쳐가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가서 관찰한 결과가 이제 이렇게 나온 거예요. 그래서 시체의 표현이 되게 적나라하죠. 이 그림을 그 사건이 있은 지 3년 뒤에 발표해요. 공을 되게 많이 들인.
예. 아무래도 좀 이 사건에 대해서 한 번 더 재조명하고 싶은 그런 생각이지 않았을까 싶어요, 저는.
그러니까 뭔가 좀 묻혀져 버린 그런 사건을 다시 한번 꺼내가지고 이런 일이 있었다.
음,
정부에서 이런 거를 좀 은폐시키려고 했었다고 하니까 그 당시에도 또 예,
음, 음. 정치적인 상황을 보여주는 거지.
예, 또 억울하게 이렇게 좀 희생하게 된 사람들도 있을 거고 또 어느 시대나 좀 이렇게 약간의 좀 정의로운 마음도 좀 그림을 그려서 발표하는데 좀 포함이 돼 있지 않았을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음, 음. 민중예술이라고도 볼 수 있겠다.
예,
음. 근데 제리코가 너무 처참한 장면을 만들었는데 여기 희망이 있어요. 죽어있는 사람들도 있지만
예, 이,
여기 막 살점이 떨어져 있는 그런 것도 있지만 뭐가 희망적인 걸까요?
예. 아무래도 이 선두에 있는 사람이 뭔가 이렇게 손을 흔들면서 여기야, 여기 좀 봐달라는 듯한, 예,
적극적으로. 그러니까 이게 이제 구조선이 오고 있을 때의 장면을 포착한 거잖아요.
음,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런 게 또 희망적인 거라고 할 수 있죠. 희망은 있다.
예.
그리고 이 그림의 구도가 삼각형형이거든요.
어, 그러네요.
그런 데에서도 좀 역동적인 힘이나 희망적인 것 이런 거를 볼 수가 있어요.
예,
민중예술하니까 생각나는데 전에 그 광주 비엔날레에서 민중예술가가 굉장히 큰 작업을 했는데 여러 정치가들을 그렸지.
예, 예.
그러고 그 선두에 있는 지휘자, 그 배에 키를 쥐고 있는 지휘자를 허수아비로 그렸어요.
아,
그래서 <laughs> 광주인데 광주면은 좀 그런 게 나는 좀 먹힐 줄 알았는데 광주에 이제 공무원들이 그 그림을 뗐어요.
예,
못 걸게 했어.
어, 예,
그래서 화가가 고쳤지. 그 허수아비를 <laughs> 닭으로.
예.
<laughs> 지금 같은 상황이면은 놔뒀을 것 같아.
음,
그때만 해도 약간 위험해서 더 난리가 나서 그 그림 못 걸고 좀 대표적인 걸개 그림이었는데 못 걸게 하니까 이제 다른 작가들도 우리도 그림 작품 안 걸겠다고 막 하고 책임자 사퇴하고 그랬던 기억이 나네요.
음. 아, 그런 일이 있었군요.
어, 어, 네.
예. <laughs> 전혀 몰랐던 일이라서.
어, 그 지금 다시 건다는 얘기 들은 것 같은데.
아,
음, 이 그림 보니까 생각나서. 이거 훌륭하게 남아있잖아.
예, 예.
음,
그러면 이 당시에도 이런 그림을 발표했을 때 뭔가 좀 외압이 있지 않았을까?
있었을 것 같아요.
예,
굉장히 규모가 큰 그림이에요.
예, 예,
작품이 크면 크기에서부터 압도당하는 힘이 굉장하거든요.
예.
어.
어휴, 꼭 한번 보고 싶네요. <laughs> 기회가 된다면.
실제 크기를 거의 내 눈앞에서 볼 수 있는 그런 거니까.
예. 예.
네.
이 그림을 보니까 너무 좀 이렇게 우울한 면이 우울하고 좀 슬프고 비극 같은 면이 너무 이렇게 표현이 됐지만 마지막에 얘기한 것처럼 이제 뭔가 이제 그 정말 안 좋은 상황 속에서 이제 어쨌든 구조가 됐잖아요. 몇 안 되는 사람이지만은 비극 속에서 뭐 그나마 조금이나마의 뭔가 희망이라든가 그런 좀 긍정적인 기운이 조금 들어가 있어가지고 정말 이 어두운 그림 속에서도 약간의 그런 빛을 밝혀주는 그런 모습을 찾을 수 있지 않았나.
음, 음, 음. 네. 여기 생존자들도 실제로 인터뷰하고 그 생존자들 모델로 해서 그림 그렸다고 하더라고요. 여기 몇 명은 실제 경험한 사람들이에요.
예.
여기 등장인물이.
이 배 위에 이제 외과 의사 한 분이 있었다고 생존자 중에.
음,
그래가지고 그분을 통해서 뭐 이야기, 그 당시의 상황을 뭐 이야기를 듣고 그래서 뭐 이런 작품을 만드는데 조금 도움을 받았다고.
음.
예.
그 막 서로 죽이고 그 살을 먹고 이런 게 되게 자세하게 남아있겠다.
예.
그 외과 의사한테는.
정말 살아남았어도 좀, 예, 정신적으로 좀 많이 힘들고, 예, 그랬을 것 같아요.
미치지. 음. 네.
예.
지금 우리나라도 좀 불안정하고 우울증 걸린 사람도 많을 것 같아요. 빨리 이런 혼란이 끝났으면 좋겠는데 희망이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보내시는 또 한 주가 되셨으면 <laughs> 좋겠습니다.
예, 예. 예.
테오도르 제리코의 메두사호의 뗏목을 다루었어요. 지금까지 저는 목명균이었고요.
예, 저는 김세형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